꾸꾸 개인기 보라 하이파이브 앉아 다 보여드릴게요.
고양이가 그걸 한다고?
아니 고양이가 이걸 한다고?
어 근데 혹시 본인이 고양이 귀를 썼는데 내가 꾸꾸야 이런 거 아니죠?
아 그럼 우정잉이 이제 부사장으로 임명되셨습니다. 일 차시기 때문에 좀 놀러 다니세요.
퇴근하십시오.
감스님을 좀 먼저 찾아서 만나 뵌 다음에
스트님이 여기 납치되는 순간 와서 다 같이 협박할 건데 그때 같이 협박하면 돼요.
갑시다.
아
여기 천칠개 눌러.
렌트게뉴님 오셨어요.
오빠 안녕.
어,
아, 그,
감스트 오빠 안녕. 나 우정잉.
아 우정잉 오랜만이다.
예.
뭐 때문에 왔어? 뭐 필요한 거 같은데?
저희 이번에 우정왕국으로 이적했거든요. 부지 좀 받을 수 있나요? 저 저쪽에 있거든요.
부지 아 예, 어디 저기
바로 여기야. 바로 여기. 돌발적으로 지었잖아.
여기 한번 와보시겠어요?
view가 좋아 여기 딱.
네, 여기 여기 이제 딱 서셔가지고 한번 봐보시겠어요?
어.
여기서 이제 한번 싹 한마디 하려고 하거든요.
아 여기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왜냐면 너무 크면 돈을 더 받아야 돼.
네.
이쪽으로 내려가라고?
네네네.
뭐야 뭐야? 아니 나 납치한 거야?
아 개웃겨.
협상을 좀 합시다. 초대권 두 개는 사실 안 되잖아. 응 도망.
어 뭐야? 어머! 와 이거 나올 수 있어?
아, 예? 나가버렸어. 도망가야겠다. 안 되겠다. 감스트님 개빡쳤다. 뭐하고 있어요?
정잉님.
아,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기리미님 잘 보고 있습니다.
저 정잉님 야랄 하시는 거 보고 항상 잘 배우고 있어요.
어, 어떤가?
학교에서 막 하는 거 있잖아.
학교에서?
어, 좀 예쁘다?
<laughs> 나? 네가 더 이뻐 미친년아!
아, 왜 그래 진짜!
아니 아니 진심 개 예뻐 미친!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진짜로. 진짜 괜찮아 진짜로.
아니 존나 에스파 닮았다고!
아 왜 그래 진짜. 너 김채연이잖아.
아니 근데 뭔 일로 왔어?
나 그냥 인사하러 왔어.
아, 인사하러? 여기 내가 부사장이야.
아 진짜?
응.
이 민박집?
응. 타요 민박집 나 부사장이야?
나 놀러 올게 또. 나 조만간 빵집 차리. 어 마침 빵이네? <laughs>
<laughs> 빵이긴 해. 내가 전단지 좀 돌려줘?
어 좋아.
그러면은 내가 아까 감스트님 납치하는 거 도와줬거든. 그래서 감스트 만약에 개빡치면은 너 말 잘해줘?
당연하지 우리 친구잖아.
어, 당연하지.
또 놀러 올게.
어 알겠어. 재밌게 놀아.
아,
아 진짜 기레민 진짜 내 친구. 진짜 내 베프. 조심히 가.
알았어.
음.
어, 형수님 가시죠. 네.
<laughs>
부사장님 뭐 하세요?
아니 님들아 큰일 났어.
무슨 뭐죠?
단추왕국에서 감스트님을 납치해가지고 초대권을 어? 뜯어낼 거래. 근데 네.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
예?
<laughs> 그래? 너무 돌발적으로 재밌어 보여가지고 제가 이제 미끼를 한 거예요. 여기 부지 좀 봐주세요 하면서 부지 보는 동안 밑에 바닥을 까면은 감옥에 갇히는 거야. 거기 가두니까 이제 단추 왕국 사람들이 몰려와서 내 초대권 내놔! 이 나쁜 놈아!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지금 채팅창 봐봐. 감스트 자기 유명세로 길드 하나 해체시켰다. 단추왕국 해체됐을 수도 있어. 그러면 내가 처음에 미끼 했잖아. 그래서 우리한테 불똥 튈 수도 <laughs> 있어.
부사장님, 그럼 잠깐 나가주실 수 있나요?
꼬리 자르는 거야 지금?
한 십 분만, 십 분만.
일단, 일단 그럼 방제라도 내릴까요?
아니요. 방제는 내리지 말아주십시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선전 활동에 지금 우정잉 이름 써야 돼. 안 돼, 이건.
어, 어, 뭐야? 아니, 저희 또 면접 본다는 소식이 있어요.
아, 그니까 저 아까 채팅창에서 봐가지고 무조건 이제
맞아요.
음.
뽑는다는 보장은 없어. 우리 타요네민박 완전 소수 길드예요.
정잉님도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오셨잖아요.
진짜 힘들게 왔기 때문에 한번 해보세요.
비싼 척 해야지 우리.
제가 안녕수야예요.
어,
좋아요.
<clears throat> 아, 저 안녕수야인데 여기 대기하면 되나요?
당장 꺼지쇼.
<laughs>
아, 예? 아, 예? 아니,
네?
진짜 좋았어요.
오시자마자 이제 잘 가수야 이렇게 인사하는 걸로.
아, 좋다 좋다 바이 수야 하면서. 근데 그게 사실 일 차 테스트야. 거기서 버티냐 안 버티느냐. 어, 어, 여러분들
얘들아 고양이 주워왔다.
웬 고양이? 이게 뭐예요? 이거 키울 거예요?
아 지금 고민 중이야. 사실 키우려고 데려오고 있었는데 개빡쳐가지고 나 지금 갖다 버릴까 고민 중이야. 아 근데 데리고 오면 우정잉 씨가 좋아할 것 같아서 데리고 왔는데 갖다 버리고 싶어요.
아, 귀엽... 아니 귀엽긴 한데 면접은 봐야죠 그래도.
아 오케이 인정입니다. 자, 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안녕수야입니다.
음... 혹시 뭐예요? 월클이에요?
아니,
우정잉도 아까 아, 구독자 팔십사만 우정잉입니다 이랬는데 뭐, 뭐예요? 안녕수야입니다. 뭐, 뭐 당신 뭔데요?
네, 저는 이제 타요 오빠랑 로아 정도 같이 하고 있고 또 우정잉 언니랑 파자마 파티 한 적도 있고요. 그리고 송도의 주인이죠.
아, 송도가 당신 거예요?
네.
저희 뭐 하는 곳인지는 알아요?
아니요.
뭐 하는 곳일 것 같아요?
그냥 뭐 타요 오빠가 연약한 여자들 패는 곳?
아, 저 아직 안 팼어요.
아, 무슨 소리 얼마나 sweet한데.
무슨 소리예요?
아니 이제부터 뭘 할지 찾아보죠, 저와 함께.
아니 수야 씨 뭐 할 수 있는데요 여기 들어오면은?
저는 에이피아이 받을 수 있습니다.
오, 오, 자신 있는데.
진짜 좋은데?
초대권 장사하잖아.
어, 백 개 먹어가지고.
너무 좋은데?
아니 저희 지금 딱 퍼즐이 맞아요.
아 지금 에이피아이 얼마 쌓였죠?
네? 지금 이백 개요.
저금통 얼마 쌓여 있어요? 네? 아, 야, 씨발 뭐야?
아니, 에이피아이 받는 이백
이백 개?
상자가 이백 개예요. 별풍선이 이백 개예요?
<laughs> 저 별풍선 이백 개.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어,
아니 뭐, 당연한.
아니 제가 공룡 아 잠깐 만 개 터졌습니다.
버터링
어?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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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공주 맞네.
맞다, 공주님이네.
공주네.
아니 근데 아니 풍 알겠는데 저희 점유율 좀 중요시 따지거든요. 저희 약간 빡길드 이런 느낌이라 저희 하루에 삼십 분은 해야 돼요.
아, 네.
씨 방송하는 날이면 하루에 삼십 분 해야 돼요. 저희.
맞아요, 맞아요.
저희 다른 데랑 또 싸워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 저희가 진지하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 합격 드릴게요. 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회의, 회장 모여주세요.
회의장이 어디예요?
모여주세요.
아, 여기.
여기에요. 여기 다용도예요.
아, 회의, 회의장 겸 면접관 면.
다용도. 저희 회의한 건 뭐였죠?
일단 일 번 부사장님께서 사고 치셨습니다.
왜?
부사장님께서 사고 한번 말해주실 수 있나요?
아, 브리핑 한번 갈게요. 그래서 그때 불똥 튈까봐 방제를 뺄까 말까 했었는데 일단은 붙이고 있었는데 어떻게 하는 게 나았을까요?
아니, 잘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잘했어요.
저희 또 피브이피 서버기 때문에 아주 잘했어요.
잘한 거예요?
제거했기 때문에 아주 잘했어요.
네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잘했어요.
아, 축하해.
해결.
아,
뭐야, 감스트 감스트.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팬이에요.
아,
예, 고맙습니다.
사인해주세요.
예, 사인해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한데 저는 사진 찍으면 안 되나요?
사진 찍으셔도 되는데 인스타 업로드하지 마세요.
제가-
아, 그냥 가- 소장만 할게요, 소장만.
빨리 빨리 찍으세요. 빨리.
너무 붙지 네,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같이 찍을래요.
네네네. 아, 죄송한데 저 하트,
마세요.
할당 안 된다 그래.
하트 해주시면 안 돼요?
죄송한데 하트 안 돼요. 하트 안 돼요.
요청하지 마세요.
그러면 제가 따봉하고 하트만 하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자, 찍을게요.
그거 안 돼요, 그거 안 돼요.
둘, 셋. 인지.
아, 저, 저 눈, 눈 감았어요.
야, 매니저 매니저 댓글 같은 거 올리지 말라 그래.
눈 감은 거 아시고요.
뭐 싸가지 없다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래.
네, 알겠습니다. 혹시 나중에 커뮤니티나 이런 데 올리지 마시고요.
네,
올리시면 저희가 추적 들어갈 거니까 조심해 주세요.
네네네.
정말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이거 연예인으로 살기 힘들구나.
짜스 짜스.
매콤한 순살 패티 양파까지. 와.
아, 살기 힘드네. 연예인으로 살기 힘들어.
되게 말랐네.
가- 감사-
그러니까.
조금
감스트 좀 생각보다 별로다.
사진 단독으로 안 찍어주는 거 졸라 킹받.
그니까. 아니, 하트 해줄 줄 알았는데 진짜 실망이다.
야, 이거 스레드에 올리자.
어, 그니까. 스레드 진심 올려. 졸라 어이없어, 키키. 오케이, 오케이.
어, 두 명 구했어요?
딸이나, 딸이나.
Hi hi 뭐지 우정아 혹시 내일 토요일에 열두 시에 뭐 해?
토요일 열두 시?
그 메이드 카페에서 일 하루 안 할래? 딱 하루. 열두 시에 딱 두 시간만. 거기서 나오는 어떤 돈을 어떻게 갈취를 하든 전혀 no touch고 우리한테 너의 전체 수익금의 십 퍼센트만 주면 돼.
어. 어.
메이드 카페 괜찮아?
응.
내가 자세한 거는 또 따로 알려줄게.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그래, 아유, 들어가고 잘 되라.
아, 예.
푹이 쓰고 어휴 양.
아니, 잘 맞아요? 그거?
미친년이에요, 진짜. 진짜 개미친년이에요, 진짜로. 진짜 미친년이니까 그냥 봐주세요, 진짜. 말 안 됩니다, 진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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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늘은 무당님과 손님으로서, 네.
보자. 아따, 얘도 잔머리 잔대가리가 미친 듯이 돌아가는 애네. 야, 자 생년월일 좀 읊어봐라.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구일이요.
응. 아니, 목소리 기어 들어가. 좀 크게 말해. 할머니 귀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
<laughs> 할머니 죄송해요.
어.
십이월 구일입니다.
아따, 나 얘는 망신살이 하나, 둘, 시주랑 일주에 망신살이 껴있네.
아, 어떡해요. 망신살이 뭐예요?
음, 망신살이 사람들 입에 얼만큼 오르고 내리냐야. 누군가가 본인을 뒷담을 까가지고 그게 화가 돼가지고 망신이 있을 수도 있지만 사람들 입에 오르고 내리려는 그런 망신도 망신살이라고 불러.
네. 아, 약간 어그로 같은 거.
그렇기 때문에 어 연예인살인 거지.
아.
본인은 조금만 해도 그게 이슈화가 크게 되는 사람이란 거. 그러니까 본인은 말조심을 더더욱 해야 돼.
헐.
그만큼 영향력이 있는 사람으로 태어난 거란 거지.
지리지 지리지.
모르겠어.
아니, 진짜 미친년이에요.
미친년이라니.
<laughs> 아니, 죄송, 아니, 죄송해요.
아니 우리 선녀님한테 미친년이라니.
아니, 아니, 홍타, 아니, 홍, 홍타쿠님이 그렇게 극찬을 해가지고 똑같이 한 건데.
그래도 아니 왜 욕을 해?
아, 오셨군요.
어, 안녕하세요.
일단 일단 겉날개랑.
출근했습니다.
여기 메이드는 얼굴이 왜 이래?
너무
그게 무슨, 그게 무슨
이 얼굴로 메이드 할 수 있어?
무섭게
말씀이세요?
아니 얼굴에 화장도 안 하고 왔는데 황달 누렇게 떠가지고.
이거야.
<laughs> 그쪽은 뭐 발라한 게 이거예요?
잠깐 밑에 좀 보고.
아니 뭐 식빵같이 생겼는데 메이드를 어떻게 누가 지명하나 대체? 이마 개넓네 그냥?
아니 근데 뭘 메이드 했는데 바쁘다고 대타까지 구해요? 많이 바쁘신가 봐?
제가 오늘 휴방인데 끌려와서요.
인기가 많으신가 봐? 아, 아니 끌려온 게 아니고 본인이 한다고 한 거죠.
아, 끌려왔어요. 죄송한데 프렌드십 잉님은 할 일이 없으셔가지고 메이드 자원하시겠지만
<laughs> 아니 누가 협박한 것도 아니고 본인이 제 발로 걸어와 놓고는.
죄송한데 저는 진짜 협박을 당해가지고요.
<laughs> 아 진짜 협박을 당했어요?
어. 어.
저는 알바만 보고 왔는데 그냥?
자, 우리 제 왁구가 다르니까 그런 거야.
아 어이가 없네.
죄송한데 간 검사해보세요. 너무 누러니까.
<laughs> 관리 잘하세요.
우리 우리 매니저님.
아시겠어요?
여기 우정.
와, 어, 마음에 들어요.
아, 네?
저 이 느낌 딱 원했어요. 저 음지 메이드 하려고요.
다른 방도 구경하셔도 돼요.
아, 다른 방 어떻게 생겼지? 멘트 개념. <laughs> 아, 여기 더 심한데요? 백은 뭐지?
님 여기 멋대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
아, 왜, 왜, 왜요?
아, 아 뭐야? 아 다른 분이셨구나. 다른 쪽이셨구나.
아, 저 동료잖아요, 동료.
저희 손님 뺏어가시면 안 돼요. 저 겐세이 자꾸 들으시려는 것 같은데 언니.
아, 뭔 소리예요, 이봐요. 진짜 이 언니 웃긴다? 언니, 핑크색 머리 좀 안 어울려?
언니, 언니 그러면 식빵이죠. 식빵 매니아 뭐야? 식빵 매니아인 줄 알았어 언니는.
여기는 왜 없나요? 아니, 오- 오실 거예요. 아니, 손님들 입장했나요? 안 한 거 같은데? 아니, 아직 입장 안 하셨나요? 아무도?
어, 우정잉, 아, 아, 아직, 아직 안 들어오셨나요?
아니, 왜 저는 손님이 없어요?
죄송해요. 제가 빨리 들여보내드려.
네네, 아직 일 타임이 아직 안 들어간 것 같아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하, 알겠습니다. 스태프들이 더 당황하시는데? 키세님, 저 그냥 나갈게요.
근데 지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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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드님 저희
저 그냥 그만둘게요. 저 이런 취급받는 사람 아니에요. 저 다른 데서는 날라다녀요.
아니요, 저희 네, 죄송합니다.
막 사람들이 지명하고 다른 메이드 카페에서 인기 많거든요, 저도?
죄송합니다. 저희가 일이 미숙해서 금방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제가 인기가 없는 거잖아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정잉님 줄이 잔뜩 섰었는데 저희가 일이 미숙해서.
지금 여기 날파리밖에 안 날리잖아요.
아니, 아닙니다. 날파리가 아니라 나비입니다. 나비.
지금 이 하하호호 소리 뭐야?
어, 예뻐라.
다른 방에는 사람들 있는 거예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니요, 다른 방금 막 들어갔습니다.
방금 막 들어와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좋은 손님들로 넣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별꼴이야 진짜. 아, 이게 뭐야? 뭐예요?
아, 우정잉님.
손님인 줄 알고 좋아했잖아요.
아니야, 잠깐만 일로 와봐. 아니 정잉님 진짜 미안한데 이게 무슨 일이냐면 지금 인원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 설명이 조금 더딘 거예요.
설명이 더딘 게 아니고 인기가 없는 거잖아. 제가 양지 양지 난리 쳐놨는데 지금 이게 꼴이 뭐냐고요.
아니 근데 진짜 우정잉님 내가 이거 오늘 정리한 사람으로서 말해줄까? 정잉님 앞에 지금 열 명이 예약을 했어요.
진짜요?
진짜로. 아, 이거 지금 뻥이 아니야. 난 이거 이거 뻥 치면 다 벗을게 지금 버추로 <laughs> 다 벗을게. 아니 진짜 아니야 진짜.
여기 초짜인 분들 있으면 이 방으로 추천해주세요. 아시겠어요?
바로 넣어드리겠습니다. 바로 우리 우리 메이드님 너무 노여 마시고요.
그... 그거 사람 넣어주면 수수료 떼줄게.
아, 아 바로 바로 언니 바로.
메이드님 시... 준비되셨을까요? 똑똑 메이드님 준비되셨을까요? 주인님 다섯 분 입장하십니다.
주인님 사마!
아 이리 오너라!
주인님 사마 너무 멋있어요. 지솔 사마!
네.
아 이쪽으로 오세요 여러분들. 아니 여러분들 너무 많이 오셨어요 지금. 여기에서 일어난 일은 우리 모두의 비밀. 안녕하세요, 음지 메이드 우정입니다.
우정잉 보고 싶어서 왔어요.
우정잉 사랑해.
사랑해. 꾸꾸 보여주나요?
아 꾸꾸는 추가금 있으신데 괜찮으실까요?
아, 그래요?
음, 괜찮아 괜찮아.
정말요? 아, 저는 필요 없으세요. 꾸꾸쇼 보여드리면 삼만 원인데 괜찮으실까요?
괜찮아 괜찮네.
아, 네 괜찮.
아, 꾸, 그러면은 꾸꾸 개인기 돌아 하이파이브 앉아 다 보여드릴게요.
고양이가 그걸 한다고?
아니 고양이가 이걸 한다고?
어 근데 혹시 본인이 고양이 귀를 썼는데 내가 꾸꾸야 이런 거 아니죠?
아, 진짜?
하하.
아, 자, 아, 제가 데려올게요, 데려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메이드님 화나게 하지 마세요.
아 요즘 꾸꾸가 진짜.
짜잔.
어 왔다 왔다 왔다.
와.
꾸꾸짱 hi. 아니 저 마, 말고요?
아, 저는 뒤에 분 귀엽다고 한 거예요.
아, 그 그러면 고양이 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쇼. 앉아.
살짝 지방.
너무 귀여워.
와, 앉아도 해. 어.
아, 토라야지. 여기서 토라 좀 더 들어올 것 같은데.
아 죄송해요. 여기 너무 좁아가지고.
너무 귀여워.
와, 중심 잘 잡는 것 봐.
정말 꼬순내.
꼬리가 너무 귀엽다. 복실복실.
와,
이야, 와.
천재야.
하이파이브.
옳지.
어머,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떡해.
메뉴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뉴표를 안 봤네 우리가 메뉴표를.
먹는 거 하면은 맛있어진 주문도 있고요. 애교도 있고 매도도 있고 리액션도 있습니다. 어떤 게
꾸꾸 애교는 없나? 꾸꾸 애교?
꾸꾸 애교. 꾸꾸의 매도 이런 거 없나요?
쿠키 오천 원.
쿠키야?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예.
그럼 쿠키야 하...
싸.
지금 이 다섯 명이 하나를 드시는 거예요?
이거
아니 잠깐 일 인 일 메뉴만 해주셔야 돼가지고.
아, 그래?
네네네.
그러면은 뭐 그러면은 저 쿠키 다섯 개, 네, 네 개까지 내가요.
아, 쿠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한 분씩 이제 쿠키 드시고요. 제가 그러면 맛있어지는 주문을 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 끝날 때마다 냥냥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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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냥냥이라고 해달라고요.
어, 냥냥
냥냥 냥냥.
우리 다섯 명 분들의 쿠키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아니 잠깐만, 정말 맛있게 드시고 싶으세요?
에, 맛있게 먹고 싶어.
냥냥.
그러면 꾸꾸가 맛있어져라 해줄게요.
와!
와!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이야!
와! 어, 맛있어.
아, 우리 드라군오프짱 진설짱 어떤 점 때문에 우정잉 카페를 오게 됐을까나?
아까 보니까 꾸꾸가 너무 귀여워 보이더라고. 꾸꾸 보니까 내가 첫눈에 반해서 바로 그냥 왔지 내가.
흥! 우정잉 삐짐! 이쪽 테이블 갈 거야. 우리 레이디들은 어떤 점 때문에 우정짱의 카페에 왔을까나?
아, 난 드라구노프인데 꾸꾸가 너무 귀엽다네.
아, 안 되겠어요. 오늘 꾸꾸 사냥놀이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지금 뭐야?
오늘 꾸꾸 금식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식.
안돼 꾸꾸.
꾸꾸에게 밥을 줘라 밥을.
그럼 꾸꾸짱에게 추루를 주고 싶다면 삼만 원을 내도록 하세요.
삼만 원에 뭐냐? 오만 원 가져가라 오만 원.
와, 오만 원.
안 된다. 너무 좋아서 꼬리를 찌릿찌릿하고 있어. 주겠다냐. 서서 먹으라냐. 두 발로 서서 먹으라냐.
와, 꾸꾸 바로 못 참겠다. 바로 오만 원 더 후원.
배 쓰담쓰담 쓰담쓰담.
나와, 내가 쓸 거야.
아씨.
이제 우정이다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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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뭐 하나는 그래도 바, 바, 우리
아, 봐, 봐주실 거예요?
개인 소장품 좀 궁금해 근데.
개인 소장품 하나 드릴까요? 이번에 특별히 세일해서 칠만 원에 드릴게요.
특별세일, 특별세일.
주세요.
그럼 지금 벗어줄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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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에? 이거 우리들만의 비밀이야.
이거 환불할 테니까 삼만 원 더 줄 테니까 벌칙으로 다음 손님 받을 때까지 골반이 멈추지 않아 추고 있겠네.
좋다 좋다. 아니 이럴 수가. 내 골반이 마법에 걸려서.
좋다 좋다.
아니 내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일까? 주인님 사마! 어디 가세요?
꾸꾸야 고맙다. 꾸꾸야 건강해야 돼.
꾸꾸야 진짜 너 오래 살아.
사랑해. 다음 손님들 올 때까지 골반을 흔들어야 된다니. 어?
안녕하세요.
아니 복순덕장! 다뮤짱! 주인님 사마! 안녕하세요. 음지 메이드 우정잉입니다. 와! 공주님 어떻게 오신 거예요?
저는 꾸꾸보다 우정잉님이 더 좋습니다.
우리 어, 주인님 선화들 우정짱 어떤 매력 때문에 오게 됐을까 하나?
볼.
아 예? 주인님 상황 멀쩡 안 다디어. 근데 제가 요즘에 피부과 가서 울세라 맞아서 볼살이 조금 없어졌어요. 죄송해요 주인님. <laughs> 진짜 자제할게요.
그 혹시 볼 이렇게 잡아 당기면서 하는 애교는 얼만가?
아 주인님 원래 애교가 십만 원인데 제가 오만 원만 주세요 주인님.
와. 그러면은 순덕이랑 담유 이름 언급하면서 애교 가능한가?
순덕장 다뮤짱 오케이. 그러면 순덕장 다뮤짱 위해서 만두송 <laughs> 불러드리겠다냐? 순덕장 순덕장 다뮤짱 순덕장.
아 근데 귀엽긴 한데 돈 힘들게 버는 거야 우리 부사장.
순덕장 <laughs> 다뮤짱.
다른 데 가보자. 아, 나 우정이 눈물 날 뻔했어.
아니, 난 울었어.
진짜요.
아, 진짜 울었어?
나 너무 울었어, 진짜.
아니, 부사장님 우리를 낳으시고 바지 적삼 다 적시셨어요.
그래.